저는 지금 인천국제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방콕에 화요일부터 그 국제식품 박람회가 있어가지고 식품 관련해서 한국 시장이 많이 성장을 해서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그냥 한번 구경차 한번 나가는 길이에요.
ก็ปากมันดีแกล้งทำเป็นเข้มแข็ง ก็แกล้งทำเป็นพูดแรงขอแยกทาง ฉันขอพักใจเอาไว้ ชั่วคราว และเก็บ กระเป๋าขอ ไป ให้ ไกล
어, 한 다섯 시간 정도 비행기 타고 날아와서 까오산 로드 근처에 숙소를 잡았어요. 그 근처에 가서 맥주 한잔하고 그냥 잘 생각입니다. 내일 또 하루를 또 기대해 보죠. 뭐 해라고 이거?
จุด หมาย
어떻게?
이렇게 딱.
안녕.
이렇게 끝까지 딱 해줘야 돼.
เจอ คลื่น ลมคง หาย และฉันก็เจอ
안녕. 쓰고 있으면 너무 좀 이상, 이상이 안 보이나?
ความจริงทะเลมันย้ำซ้ำเติมใจทุกที เป็นอย่างนี้มาไม่มีเธอ ก็เพิ่งจะรู้จริงๆว่าขาดเธอแล้วเป็นไง ฟ้าสวยๆลมเย็นๆก็มีต่างๆแล้วคำคำฉันจะทนได้ไหม จะรู้จริงๆว่าขาดเธอ
구독, 좋아요.
삼뻥 시장이라고 우리 저 방콕에 있는 도매, 도매 시장 중에 한, 곳, 한 곳이에요. 요 주위에 보면 어, 차이나타운이 형성돼 있어서 중국 제품들이 아마 많이 들어왔을 걸로 추정이 되는데, 그 자파라든지 어린이 제품들이 눈앞에 지금 많이 보였고, 야, 지금 지나가는 형님들, 파이팅 있는 형님들이 지나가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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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라, 아유, 무서워라. 짝퉁이 진짜가 되고 진짜가 가짜가 되고 그러는데, 남자가 여자가 되고 여자가 남자가 되, 되는 어떤 그거라는데, 뭐 이 또 그것 또한 또 이 나라의 문화니까 어, 받아들이기는 힘들지만 이 나라 또 그렇게 산답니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경험상 거의 백 퍼센트 다 중국 제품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저, 저 선풍기 디자인들, 그 물병들 디자인들, 그리고 이런 스트랩들, 마스크들이 보면 어, 다 중국에서 나온 제품들 같습니다. 거의 맞을 거예요. 중국의 어, 제품이 전 세계로 이런 공산품 자파들은 거의 다 많이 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야 이거?
야, 거기에 계신 동포 여러분, 제가 드디어 도매시장에서 한국 케이에프 제품을 만났어요. 근데 이게 제가 볼 때 한국에서 만든 게 아닙니다. 이게 한국 거는 일단 케이에프 구십사를 찍었으면 의예약품이라는 마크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제조사 정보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 아예 없어요. 요 안에 요 스티커, 요, 요 검수 스티커 요 안에 있지. 요거, 요거 중국 느낌이 훨씬 나는 요, 요런 게 또 요 붙어 있네. 요건 아마 검수했던 그런 도장일 거예요. 이거 한 봉다리에 사백 원이면 이거 하, 하나에 사십 원이거든요. 이게 뭐 그냥 dental 마스크도 아니고 케이에프 마크가 찍혔는데 이게 그 가격이 일 수는 없겠죠. 어쨌든 간에 한국에서 마스크 잘 만드니까 따라하네요. 기분은 좋네. 짝퉁이라서 그렇지. Hello? 어, made in Thailand?
Oh no.
No, Japan?
Uh, yeah. No, not Japan.
아, 아, made, made in China?
It's uh, China. Yeah. But, but uh, the good quality.
Good quality.
Yeah, yeah, yeah.
谢谢.
Yeah. Good quality a little.
<laughs> 요 차이나타운 근처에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태국 제품을 찾는 것 자체가 챌린지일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다음에 혹시 이 시장을 오시거나 어, 이 태국에 도매를 하시려고 생각을 할 때는 염두를 해두, 해두시는 것도 그 하나의 어떤 유통의 단계를 줄이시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왜냐면 나는 태국 도매시장 가서 태국 제품인 줄 알고 샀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중국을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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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제품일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하도 많이 봤기 때문에 어 저거 중국 스타일이네, 아, 중국에서 본 거네 라고 이제 눈에 뜨이는데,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런 도매시장에 오면 다 좋아 보이겠지. 그리고 가격도 한국에 비하면 많이 좀 떨어져 있을 거고. 그래서 제가 제품을 많이 보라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동심 파괴하는 그런 진짜 사실 한 개 말씀드리면, 우리 해외여행 가면 뭐 냉장고 자석이라든지 그 나라에 있는 뭐 조금 조그만한 어떤 여행 기념품들 많이 사가 오시죠. 근데 그게 거의가 다 <laughs> 중국에서 나간다는 거. 어, 뭐 에펠탑도 중국에서 나가고 개선문도 중국에서 나가고. 근데 뭐 꼭 그게 중국에서 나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기념품이기 때문에 그걸 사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국 시장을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지금 여기 빠뚜남 시장이라고 어, 의류, 신발, 액세서리를 하는 도매 시장인데, 여기 택시 내리자마자 새로운 거 한 개 봤어요. 저기 보면 에이비씨 트레이드 센터라고 이유 시장을 태국의 도매 시장으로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제가 솔직히 옛날에 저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나중에 여기 빠뚜남 시장 한번 돌아보고 어 저기 에이비씨 트레이드 센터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빠뚜남 시장 가보시죠.
올드마켓 가거나 그러면 저런 가방들, 티셔츠들, 우리 관광객들을 유혹하는 그런 제품들이라고 볼 수 있지. 우리 저 이런 것들 다들 한 번씩 입어, 입어보셨죠? <laughs> 이런, 이런 애들. 아주 흔하게 우리 태국에 가면 입어보는 것들, 사원 앞에서 팔, 판매하고, 그리고 이런 애들 짝퉁짝 시장에서 거의 돌아다니는 이런 애들. 저 안에도 보면 그 뭐냐, 관광객들이 가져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기념품들. 어, 티셔츠 저런 거 예쁘잖아요. Excuse me, 티셔츠 how much?
อ่า one hundred บาท
one hundred baht? 백 바트. 어, 짝퉁짝에는 얼마나 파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천 원.
One I have M size M size this size แล้วก็นี่ big size L
L,
แล้วก็ แล้วก็นี่ jumbo S large นะ นี่ you look you look you look what you like?
어, X large and large, uh, two X larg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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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No problem, no problem.
The no problem, they're not same price.
어,
About this one one eighty, one fifty, one hundred. What you like size, I don't know.
small, medium,
Small eighty baht. Medium one hundred, one twenty.
one twenty, X, one fifty,
Yeah. อัน นี้ one fifty. Yeah. Okay, you buy how many? You what you like size? I give you discount.
one hundred piece, large,
What size? อ๋อ นี่นะ นี่นะ Large S R S large คอมพิวเตอร์ไปไหนแล้วเมื่อกี้ one minute นะ เออเอ M you know you เอาแต่ large เหรอยึดแต่ large นะ You buy now
어, large, large.
계산기?
one twenty I show you นะ คูณหนึ่ง
음, 음, 음,
หนึ่งร้อยนี่ เท่าไหร่นี่ one hundred piece นะ one twenty I give you
음, 음, 음. 오케이. Wholesale? 오케이.
เอาไหม
어, 소매가 그냥 불렀을 때는 백이십 바트 하는데 사이즈별로 가격이 좀 다르다는 게 좀 이래 이상한데, 하여튼, 어, 이쪽 사장님께서 백 개를 하면 백이십 원짜리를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세일을 해주신답니다.
อ่า
그 도매가로.
ฮะอันนี้ big size อยู่
광저우에 있는 뭐 스사랑이나 뭐 이런 쪽 도매시장 같은 느낌인데, 어, 패션 같은 경우에는 중국 거를 한국에 가져왔다가 다시 그 한국에 다시 중국으로 들어가는 그런 경우도 많아. 유통이라는 게 참 그런 걸 알고 보면 좀 재미나지.
ที่รักสั่งได้กี่ชุด ตัวเองก็ประมาณสั่งได้ประมาณ
그 동대문에 가보면 그 중국 친구들이 저렇게 해서 장사를 많이 하는데 지금 여기서도 열심히 라이브 커머스를 하고 있네.
เก้าบาทนะคะ ราคาเต็มนะตัวเองจ๋าอ่ะที่รักพี่น้ำตาลพี่น้องน้ำถ้าตัวเองสั่งราคาพิเศษนะคะ
What kind of live commerce channel? Platform?
Telephone ไลน์เหรอ แจ้ง
라이야? 라자다? No, 라이야?
ลาซาด้า no.
라이아라는 라이브 커머스 채널이 또 따로 있다네요. 일 초도 말을 안 쉬고 저렇게 <laughs> 계속 말하는 건 내가 좀 배워야 될 것 같아. 우리 저 동대문에도 그 밤장사 하잖아요. 밤장사 하는데 여기 빠뚜남 시장도 새벽 다섯 시부터 시작을 한답니다. 그래서 뭐 패션 하시는 분들은 전국에서 옷을 사러 오셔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일찍 시작하고 일찍 닫는 게 또 관행인 것 같아요. 요 앞, 앞에도 보면 뭐 패션몰이 요 있고 뭐 우리나라 동대문, 전형적인 동대문 같은 느낌이 들어요.
ตาแดงๆเคยแกล้งมาหรือบอกโน
ไม่ต้องมาจ้องไปทำอะไรก็ไป
บอกหน่อยเถอะพี่น้องนี้อดห่วงไม่ไหว
ไม่เป็นอะไรไม่เป็นอะไรอย่ามาเศร้าเสี
Oh, you're so fast.
Yeah.
Yeah. It's a professional.
Yeah, I'm a professional. <laughs>
อย่าห่วงเลย นะเห็นไหมน้ำตาไม่ดี
Yeah. Okay. It's down for you.
How much?
two ninety baht, my friend.
만 이천 원? 아, 고무가 좋아.
You can check.
이 집 제품들은 다 고무가 좋네.
This one, you can check the size first, okay?
삼백 개 이상 하면 백오십 바트에 해주신답니다.
Yes.
그러면 육천 원 정도.
Okay, this is my page. Can you contact my, my page?
Facebook?
Yeah, page, yeah. Can I have this?
이, 이메일.
Email this one, okay.
오케이?
Okay.
어, thanks you. Have a nice day.
Ah, okay, okay.
จะห่วงจะแซวแล้วไม่อยากจะ
Oh, madam, it's a different price. This one is four hundred fifty baht, madam. This one is thicker. The base is thicker.
여기는 어, 빠뚜남이라고 패션, 신발 그리고 액세서리를 하는 도매시장 맞은편에 있는 에이비씨 트레이드 센터라는 건물이에요. 거기에 있는 여기 한 매장인데 이웃시장에 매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 이 제품 홍보하려고 태국에 여기 매장을 한 개 내서 샘플만 지금 다 갖다 놓고 영업을 하고 있는 데거든요. Why?
Uh, because the mall policy, we can take the video.
아하. Secret. Secret.
<laughs> Cannot. I, yeah, I asked my uh, manager.
Cannot?
He, he say it on the mall policy.
아, 매니저? 어, all store?
All the, yeah.
야, 여기는 억수 폐쇄적으로 하네.
아,
여기 이 건물 자체가 사진이나 영상을 찍으면 안 된다는, 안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여기 매니저님한테 허락을 받고 제가 얘기는 못하고 중국 제품 오프라인 시장이 이렇다는 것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보시라고 특별하게 제가 부탁을 해서 저는 조용히 있을 테니까 제품만 살짝 한번 보세요.
โปรดอย่าทำเย็นชากับฉันไม่อยากเห็นแววตาอย่างนั้นเรื่องของเขาและฉันจบไปตั้งนานเธอทำเหมือนว่าให้อภัยผิดครั้งเดียวเธอยอมให้ฉันแล้วมันนี่มันเมื่อไรพูดดีๆกันไม่กี่คำต้องทะเลาะกันเป็นประจำเธอรู้ไหมว่ามันกดดันเท่าไรใครโทรหาสักนิดก็โกรธไม่ไว้ใจไม่ว่ากับใครหรือเราไม่อาจเป็นเหมือนเดิมความผิดติดตัวฉันไม่มีวันหาย
저 위에 있는 저런 제품들은 그 냄비에 물 끓으면 넘치지 말게 하는 그런 제품들이고, 어, 저거는, 요거는 화장실 제품들, 주방 실리콘 제품들, 실리콘 신발, 이런 거는 주방 자파들, 그리고 무드등 종류. 근데 이 집은 전문점은 아니고 그냥 무역회사 같아요. 전문점 같으면은 이렇게 카테고리가 다양하게 되어 있지 않은데, 이런 애들은 에어프라이기. 그리고 요즘, 요즘 제품들이 잘 나갑니다. 와플 제품들, 이런 제품들은 일단 브랜드를 다 만드셔야 돼요. 어, 수량에 따라서는 이런 애들은 공장에서 직접 인증을 받아주기도 합니다.